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기다렸던 그래비티 MP 리뷰를 할 건데요. 형욱님이 한국에 가셔서 갖고 오셨어요.
예, 오랜만에 저 근데 방송에서 이렇게 리뷰 영상에서 나오게 되네요.
네. <laughs> 네. 근데 이 라켓 가져오시면서 짐이 엄청 많으셨는데 괜찮았나요?
제가 그래서 캐리어를 하나 또 큰 거를 더해서 하늘쌤을 위해서 저 리뷰할 게 그래서 많아졌죠.
저 위해서. <laughs> 네. 네, 제이님이 또 스트링도 보내주시고 이제 공 리뷰도 할 건데 공 리뷰도 하고 일단은 저희가 그래비티가 이제 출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 리뷰 영상을 이제 올리려고 이렇게 같이 찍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러면은 쳐보고 느낌이 어떤지 얘기를 해볼까요?
예. 그럼요.
네.
저희 몸부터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네요.
<laughs>
일단 제 라켓으로 몸을 풀고 공의 궤도가 어떤지 보시고 스피드나 뭐 그런 거를 좀 보실 수 있게 제 라켓으로 먼저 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래비티로 리뷰를 하겠습니다. <laughs> 자르면 되니까. 오케이. 그래비티로? 자, 그러면은 느낌이 어떨지, 과연 옛날 스피드랑 느낌이 다를지. <laughs> 어우, 예, 예. 오, 잠깐만.
나중에 같이 리뷰해야 되니까 좀 말을 못 하겠네요.
아니, 뭐 해도 되긴 하는데. 오, 대박인데 이거. 와. 근데 공 안 날리는데? 이거 54파운드로 맸는데?
와, 와, 왜 하나도 안 날리지? 하나. 와, 대박.
If you can feel the knee,
나 이거 너무 좋은데? 빨리 서브 해보고 싶어.
공이 다르긴 해요.
왜 안 날리지?
제가 그거 쓰시는 분들 보고
그분들은 스트링 줄을 약하게 맸을 수도 있죠. 54면은 그렇게 세게 맨 거 아니에요, 저. 좋지 않아요?
공빨이 다르긴 달라요.
슬라이스 어때요, 슬라이스? 다시. 오. <laughs> 저한테 약간 가벼운 거 빼고는, 와, 이거 완전 프레스티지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나 이걸로 바꿀 것 같은데? 아,
그거 프로 버전도 나온다고 하던데.
투어하고 프로 버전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대박. 오케이. 바꿔서 한번 쳐볼까요?
왜 이렇게 공이 너무 좋은데요? 잡는 사람 입장에서 공이 너무 좋은데.
대박인 것 같아. 대박이야.
근데 제이님이 쓰실 때는 왜?
내 댐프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제이님 의문의 1패. 어이구. 다시. 다시. 어이구.
왜 좋지? 이렇게 쉽지 않은데 왜 안 날리지?
왜 안 날리지? 오, 안 날리네. 죄송합니다. 오히려 내 라켓이 날리는데? 아야야야.
안 날려요. 근데 라켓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라켓이 되게 좋은데? 주인님 칠 때 뭐 이렇게 날렸지?
근데 이거 스피드하고 달라.
완전 달라요.
확실한 건 스피드랑 달라. 뭐?
그 윌슨에서 나온 거 클래시.
클래시하고는 상대가 안 되지.
이 라켓은 정말 쓸 수도 있겠네요.
나 이거 진짜 쓸 것 같아. 이 정도면은.
프로 버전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대박. 나 다시 헤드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sweet spot이 크고 안 크고에 따라서 그냥 라켓이 좋아요.
그냥 라켓 감이 좋은데요. 네. Sweet spot 큰 거는 뭐.
근데 그거는 이해는 되는 것 같아. 힘이 없는, 그러니까 아, 이따가 해야 돼. <laughs> 이거, 대박인데? 오케이. 오! 오! Yes! 오! 아! 오! 야! <laughs> 너무 좋아. 와, 대박. 이게 쳐가지고. 오케이. 와우. 근데 참 요즘 라켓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끝났어요. 저 뭐 할 거 없어요. 스매싱 한번 해볼게요. 스매싱. 이거 바스켓 있어요. <laughs> 너무 어렵게 하지 마요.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은데? 소리도 클래식 스타일이고 어메이징.
왜 이렇게 잘 맞지?
처음으로 요즘 라켓 헤드 치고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런데 요새 저 다들 헤드 많이 쓰는데.
여태까지 나온 라켓이 진짜 너무 안 좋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윌슨을 쓰지 내가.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암만 roger federer가 좋아도 내가 공이 안 맞으면 안 치는 건데.
그러게요. 이거
관리가 너무 좋지 않아요?
저도 말고.
말할 거 없죠, 그냥.
네, 끝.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대로 놔두고 무게만 고치면 끝날 것 같아요.
와! <laughs> 말도 안 돼. 에이. 에이. 아, 끝, 끝, 끝. 오케이.
그러게 요새 쳐본 라켓 중에 제일 좋네요.
와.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바꿀 수도 있겠다. 저도.
저는 지금 99.9%예요.
예. 근데 난 요 painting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건 제 거예요.
<laughs>
<laughs>
요 painting으로 나갔으면 좋겠. 저는 프로 버전으로 하나 그럼 구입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서브? 서브 해봐야죠.
서브는 형이.
오케이. 자, 이제 서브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어깨도 편할 줄은 몰랐다. 아. I'm doing a racket review. The new Head Gravity is coming out.
Oh, which racket? Oh, okay. Brand new? Yeah. Yeah.
Yeah, this is a prototype model, but it's really good.
Uh-huh. It looks like the Donnay, like thin.
Is there a new Donnay racket?
Nah, this looks like has that sort of that look to it. That thin, little thinner, little.
It feels, I don't know what they did to the racket, but it feels like a classic like player's racket.
Yeah. Yeah. Stiff, stiff. Yeah. Not okay.
No, it's not actually.
Okay.
The stiff rating's like 61, 62.
Yeah. Is it like Solinco a little bit?
I haven't tried Solinco.
Okay.
I haven't tried the new Solinco.
Yeah, they're pretty good.
Yeah. Do you have the new Solincos or?
I haven't. I played with one like 6 months ago. But
Oh, okay. Sorry, guys.
Sorry. 오랜만에 형 라켓 바꾸는데 이렇게
Pinpoint 하는 거는 아, 대박. 킥서브 좀 할게요, 이쪽에. 이러면 안 되는데. 어휴.
오케이. 에? 튀는 거 약하죠? 근데 그거는 무게랑 스트링 때문에 그래요. 스트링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저희 총정리할까요?
쌤, 저희는 이번에 그러면 리뷰하는 방식을 좀 바꿨죠?
그렇죠. 리뷰하는 방식을 바꿔서 저희가 뭐 스핀량, 뭐 발사각, 그리고 파워, 그리고 공빨, 아, 파워가 공빨이죠.
공빨. 아, 파워?
파워가 공빨이고 약간 그리고 그 느낌, 부드러운지 강한지 그런 네 가지를 좀 특징을 잡아가지고 저희가 뭐 좋다, 중간이다, 뭐 안 좋다, 아니면 뭐 그냥 낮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아, 그렇죠.
근데 이거는 제 라켓 리뷰가 된 게 아니라 제가 라켓을 바꾸는 그냥 영상을 찍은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래도 요새 라켓 바꾸실까 말까 해서 울트라 투어도 생각을 하셨었고,
<laughs> 예, 사실 예, 형욱은 그 라켓 느낌은 어땠어요?
그죠? 저 처음 그 포인트로 가는 건가요?
예.
전체적인 느낌으로?
예, 일단은 좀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새로운 방식으로 이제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럴까요? 라켓 전체적으로는 제가 최근에 써본 라켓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무게야 뭐 무게는 아무래도 저희가 쓰기에는 가벼운 부분이 있는데 그거야 뭐 어느 라켓이든 시판되는 거는 페더러 라켓 말고는 전부 튜닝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진짜. 네, 예, 그렇죠. 예. 근데 정말 신기한 게요, 가벼운데 잘 맞아요.
가벼운데 잘 맞아요. 예. 밸런스가 그래서 요대로 그대로 밸런스도 두고 무게만 더 하고 싶어요.
예. 예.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가 치는 걸 보셨으니까 제 리액션을 보셨을 거예요. 사실 제가 긍정적인 사람이긴 하지만, 예, 그렇긴 하지만 제가, 예, 의심도 많고 제가 이렇게 라켓을 바꾸는 경우가 되게 드물어요.
그죠, 그죠. 의심이 많은 사람이죠. <laughs>
되게 드물기 때문에 제 장비를 바꾸는 거는 진짜 막 10년에 한 번 바꿀까 말까 하는데, 스트링도 그렇고요.
워낙 까다로우셔가지고. 맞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좋은 라켓이 나온 거 진짜 헤드 축하드려요. 진짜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축하드려요.
그러게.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 네 가지 특징을 이제 얘기를 해볼까요?
그럴까요?
저희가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예, 스핀량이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를, 예, 예, 그렇게 이제 이걸로 할까요?
스핀 양이 많다, 중간이다, 적다. 그렇게
아니면은 그냥 얘기로 할까요?
얘기를 하죠.
얘기를 할까요? 자, <laughs> 조금 생각하고.
예.
자, 스핀 양이죠. 스핀 양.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낮다.
하나, 둘, 중간.
오, 네, 뭐,
비슷하네요. 근데 쌤이 쓰시는 게 있는데 쌤 쓰시는 그 RF97보다 스핀량이 낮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스핀 양이, 네, 조금 낮아요.
아, 저도 제가 쓰는 이 에로보다 스핀량이 적어서 중간으로 한 거거든요.
네, 조금 낮아요. 네, 네.
이게 워낙 많으니까.
아, 그렇네요.
예.
아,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게 베이스 포인트가 달라서 그래요.
베이스가 베이스 포인트가 다르니까.
그거 진짜 레퍼런스 포인트가 다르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게 되네요.
예.
어쨌든 저는 스핀 양이 낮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형우 군은 스핀 양이 중간? 중간 정도요.
중간, 중간.
네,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아까 보시면 이제 킥 서브를 했을 때 안 튀는 걸 보셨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라켓에 각줄을 써서 조금 더 스핀 양을 증가하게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더 많이 튀게 하고 공발을 좀 더 좋게 하고요.
음.
약간 그 스핀 위주의 공발이죠.
음.
쭉쭉 뻗어나가는 것보다는. 하지만 스핀 양이 저는 개인적으로 낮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그 스핀 양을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음. 그죠?
스핀 양이 많은 라켓을 내가 일부러 스핀을 없이 치는 건 되게 어려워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낮은 그걸 좋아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쌤 공을 받기 느끼기에 스핀량이 더 많이 걸리시는 것처럼 보였어요.
네.
스트로크에서는.
아, 그래요?
예, 킥서브에서만 약간 약했던 부분이어서 저는 좀 중간 아니면 많다고 하실 줄 알았거든요.
좀 약했죠. 예. 예.
근데 또 이렇게 다르네요.
근데 스핀 양이 많은 라켓은 익스트림.
익스트림은 익스트림하게 많죠.
진짜 익스트림하게 많죠.
<laughs> 익스트림.
네. 네.
두 번째 포인트는 그럼 공 파워, 라켓의 파워, 그죠?
파워, 공빨이라 그러죠. 파워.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나가고 그 공의 약간 스피드, 그리고 공이 이제 살아서 나간다, 죽어서 간다.
그렇죠.
요렇게 할게요.
라켓에 의해서 살아서 간다, 죽어서 간다.
네. 살아서 간다, 죽어서 간다, 아니면 중간이다.
중간이다.
아, 요렇게 할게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조금 생각하고요. 오케이.
이것도 어렵긴 하네.
요것도 어렵네.
어렵긴 하네.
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중간.
중간. 그렇네.
오케이.
아이, 역시.
중간이에요. 네.
역시. 중간이 좋아서 중간이 좋은 거니까.
네. 중간이 좋아요. 낮은 거는 그 프레스티지가 파워가 낮게 나올 때 그게 정말 파워가 안 나오고, 울트라.
낮은 거는 그렇죠.
윌슨 울트라는 파워가 낮고, 이거는 울트라보단 파워가 살짝 더 많아요.
울트라 진짜 안 나오죠. 예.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내가 스핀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참 좋고, 자, 여기서 저희가 발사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기를 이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발사각을 바로 이어서 가야 되니까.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발사각.
예.
자, 네, 높다, 중간, 낮다.
높다, 중간, 낮다. 낮다. 하나, 저 이거 뭐 쉬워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중간.
낮다. 오케이.
아, 근데 베이스도 다른데 또 낮다가 나왔네.
낮다. 제가, 예, 왜냐면은, 근데 어중간하게 낮다?
예.
<laughs> 어중간하게 나쁜 게 아니라, 제 윌슨, 아니, 제 그 윌슨 RF97이 이거보다 살짝 높아요.
어중간하게 <laughs> 어중간하게. 그죠. 이거보다
그래서, 근데 딱 적당하게 낮아요. 그래서 낮으면서 낮은 게 나쁜 게 아니라 좋게 낮아요.
예.
네.
저는 뭐 그 에어로 투어를 에어로 프로 에어로를 쓰니까 당연히 이것보다는 낮아서 처음에 잠깐 적응을 했는데 그렇게 낮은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laughs>
<laughs> 저는 제 거보다 낮으니까, 아, 그쵸.
예.
약간 근데 오히려 낮다고 얘기를 안 하신 게 되게 신기하네요.
예. 예, 저는 어느 정도 이게 정말 발사각이 낮은 라켓, 뭐 울트라나 이런 걸 제가 써보면 고생해요.
아, 그렇죠. 예.
처음에 한 네다섯 공 정도는 아예 바닥으로 치던가 아예 넘겨버리던가 적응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제가 첫 공은 네트에 맞췄죠.
아, 맞아요. 아, 저도 그래요, 근데. 예, 올려쳐야 되니까요, 또. 아, 맞죠. 예.
그래서 아, 이 정도구나 라고 생각, 발사각이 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조금만 조정을 했을 때 바로 두 번째 공부터 넘길 수 있으면 아, 그거면 발사각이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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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한국에서 보셨다 그랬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곤두박질을 치셨구나.
예, 눈에 본 게 <laughs> 한국에서 제가
<laughs> 예.
본 게 있어서.
예. 근데 그 라켓은 이 라켓이지만 또 튜닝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리고 스트링도 그렇고, 그리고 뭐 텐션도 그렇고, 뭐, 예.
그죠? 예. 예, 텐션이 달랐을 거예요. 튜닝은 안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예. 텐션 다르고 줄 다르고 하면 라켓의 특성이 베이스가 있긴 하지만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그건 이제 그 차이가 좀 있죠.
예. 예. 그죠. 근데 그게 제이님인데 제이님이 원래 쓰시는 프레스티지가 좀 말도 안 되게 무거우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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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워낙, 아, 그리고 그 프레스티지가 좀 낮죠.
예.
그리고 그 stability, 안정성.
프레스티지가 낫죠. 라켓, 그죠.
그러니까 라켓이 이제 트위스트 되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흔들림.
흔들림. 그걸,
안정적이다, 중간이다, 불안정하다.
아, 이건 이렇게 하죠.
그럴까요?
예.
이렇게.
예. 자, 그러면은 어떨지. 자, 3, 2, 1.
2, 1.
와, 안정성이 가벼운데 이렇게 좋은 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안정성 진짜 좋아. 예, 정말 좋아요. 예.
스트로크 때도 그렇지만 특히 발리 때.
발리 안정성은 제 최근에 써본 것 중에 최고였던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소름 끼치잖아요, 지금.
예.
이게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 발리를 할 때 라켓이 가벼우면은 이게 흔들리거나 이게 내가 원하는 곳에 안 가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밀리고요, 또 세게 치시면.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근데 진짜.
아, 너무 너무 발리용이라고 해도 될 만큼.
네.
근데 스트로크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 근데, 네.
근데 발리가 정말 좋았어요.
진짜 잘. 네.
저는 발리했을 때 컨트롤하는 뭐 터치적인 부분도 너무 쉽게 되고 또 펀치 해줘야 될 때 펀치 감도 굉장히 좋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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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어요. 네. 보셨을 거예요.
예, 예,
제가 세게 때릴 땐 세게 때리고, 근데 이게 막 때렸을 때 들어가야 돼요.
그죠. 막 때렸을 때.
왜냐하면은 이게 시합 때 항상 내가 컨트롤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막 때려도 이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막 쳐보기도 하고 컨트롤 해보기도 하고 드롭 발리도 해보고 했는데 다 잘 됐어요.
네.
아까 보셨지만.
발리에서는 거의 만약에 뭐 점수를 드리면 전 만점 드릴게요.
네. 진짜요?
<laughs> 예, 제 최근에 써본 발리를 했을 때 가장 좋았던 라켓이었어요.
오, 맞아요. 클래시하고 이제 그 익스트림을 했을 때 익스트림은 제가 컨트롤 잘 못했고,
예. 예, 익스트림의 안정성을 따지면 익스트림은 low죠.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근데 이제 전 그건 가벼워서 좀, 예,
예. 예, 가벼움에서 그래서 흔들리는 게 있죠. 익스트림은 아무래도 발리할 때, 예, 예,
예, 이게 약간 이렇게 이게 치면서 좀 흔들리긴 해요. 근데 이거는 좋다. 만점, 만점이네요.
만점.
예.
근데 여기에다가 무게까지 더하면 만점.
끝나는 거죠. 예.
그걸 생각했을 때 만점.
아, 그거 생각했을 때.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인데 이게 사실 이거는 그 출시 전 모델이라서 되게 매력적이게 all black으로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 버전을 출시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디자인은 요 디자인으로 두고는, 그죠?
말을 못하죠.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게 구입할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요 데모 버전이 너무 이뻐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예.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마지막으로 디자인.
예?
자, 여기 마지막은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요 버전을 두고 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새로 나올 거예요.
아, 저 나온 거 실물을 못 봤는데 어떻게 디자인을 얘기를 해요.
아이, 그래도 사진 못 보셨어요?
사진은 봤죠.
아, 그걸로요.
사진은 봤죠.
그걸로.
오케이. 사진으로?
아, 이거는 무조건 좋죠.
이거는 저는 요걸 원해요.
이거는 무조건 좋죠. 요걸 원해요?
예.
제 거예요, 이거. 아까 얘기했지만. <laughs> 다시.
<laughs>
그러면은, 자, 나오는 버전 디자인.
나오는 버전 디자인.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중간.
아, 진짜요?
예. 아이, 뭐 그죠, 그럼.
아, 사실 이 색이거든요?
예.
이 색깔이 여기 앞면에 있고, 이 색깔이 이제 뒷면에 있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아, 저는 그거 너무 좋던데.
그죠. 뒷면에
아, 이거는 이게 훨씬 낫죠.
데모 버전이 있고요. 예. 예.
아니, 훨씬 낫기라기보다는 이게 멋있죠, 사실.
예.
이게 멋있죠.
이게 전체적으로 블랙에 여기 지금 글씨 써져 있는 게 약간 포인트 같이 디자인성으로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포인트가 잘 잡혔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또 한국에서 본 게 이걸 떨어뜨리셨거든요.
아, 근데 네. 네.
페인트가 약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거는 페인트가 약한 거는 그 라켓이 이제 새로 출시되거나 아니면 새로 만들었을 때 그게 이제 나가게 되면은 그게 아직 페인트가 여기에 이렇게 확실하게 묻어있지 않아요.
<laughs> 아직 도색, 예. 그렇죠.
붙어있지 않아요. 그 안에 있는 라켓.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예 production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처음에 사시면은 처음에 그리고 새로운 라켓들은 바로 이제 사람들한테 가니까 그 shelf life라고 하잖아요.
아, 바로 처음이어서. 예.
shelf에 없기 때문에 그걸 놔두고 있다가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페인트가 살짝 잘 벗겨지는 건 있어요.
저는 데모 버전이라 그런 줄 알았는데. 아, 그 차이가 있구나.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제 RF 그 빨간색도 몇 개 안 만든 거잖아요.
예. 예, 예.
페인트가 엄청 잘 벗겨져요, 이거. 예, 제가 쓴 라켓 중에서는 진짜 치지 말라는 건지 그냥 보고만 있으라는 건지. <laughs> Yeah, sure.
<laughs> 예.
I think you're on YouTube on some of the videos.
야.
<laughs> 어쨌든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 디자인 나오는 건.
예, 저도 최근에 써본 라켓 중에는 되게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요새 디자인 예쁜 라켓이 많이 안 나왔어요.
네. 잠깐만요. 여기서 하나만 얘기하고 가자면은 클래시 디자인.
클래시 디자인
클래시 디자인 하나, 둘, 셋.
나쁨 나쁨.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클래시 디자인 뭐 클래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진짜요?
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근데 어쨌든 이게 저는 그 디자인이 좋다고 생각해요.
예. 디자인은 클래시랑 비교하면은 베이스 포인트를 클래시로 잡으면 저도 좀, 예, 예, 양면 색깔이
좋죠? 그죠? 이게 양면 그 색깔이 있다고 생각해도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리뷰를 여기까지 하고,
다른 분들이 써보셨을 때 어떻게 느끼는지가 너무 궁금하네요.
너무 궁금해요. 다른 분들도 꼭 써보세요.
예, 예,
진짜 이게 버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그 그래비티 MP 버전을 이제 리뷰를 했지만 저희는 이제 투어 버전이랑 프로 버전도 제가 사서 쓰든지 아니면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예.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 자체로 너무 좋아요, 지금.
저도 예, 그냥 요 그대로 갖다가 튜닝하고 싶을 정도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제 생각에는 이 라켓을 고르시는 분들이 약간 중급자, 상급자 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중급자, 상급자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라켓이. 예.
그렇죠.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이것보다 훨씬 쉬운 라켓들이 많기 때문에.
예. 많으니까요. 예. 네. 네, 그러면은 저희는 헤드코리아하고 이건원 과장님, 그리고 제이님, 그리고 형욱분도 그 감사하다는 말을, 예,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그럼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제이님. 배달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신 분들을 위해서
네, 저희가 갈라 그러는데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까먹었죠.
한 가지 잊어버려가지고 부드러움, 라켓 느낌, 부드럽다, 중간이다, 아니면 딱딱하다, 그 느낌이에요.
딱딱하다.
자, 그러면은 자, 하나, 둘, 셋, 중간이다.
하나, 둘, 셋. 중간.
어?
어? 저는 중간에서 부드러움.
아까 좋다 그러지 않았어?
아까 부드럽다 그랬는데 부드러운 거를 베이스를 제 라켓으로 따지면 제 라켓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편이고 클래시보다는 딱딱한 편이니까.
아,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클래시는 정말 부드러워요.
예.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그래서 되게 혁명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 기존 라켓들보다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감 자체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초보분들이 쓰기에는 부담 없이 좋은 라켓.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그래비티의 경우는 아무래도 중급에서 상급자분들이 쓰시기에 잘 만들어진 라켓이라고 보시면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딱딱하진 않고 중간이에요.
네.
그 부드러움 자체가 저도 약간 부드러움 쪽에 치우쳐 있긴 하지만, 예.
맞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희한한 게 제 RF97이 중간이라고, 그러니까 중간 쪽에서도 부드러움 쪽에 많이 가면은 이거는 부드러운 게 RF보다는 조금 덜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중간이긴 하지만 RF가 더 부드럽고 느낌 자체가요.
맞아요.
공 칠 때요. 그리고 그래비티는 그거보다는 덜 부드럽고요.
예.
근데 또 다시 얘기하자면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낮고요. 그러니까 딱딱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 강도 때문에 부드러움 때문에도 좀 더 stability가 더 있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잘 만들었죠.
그러니까
오랜만에 저희가 바로 쓸 수 있는 라켓을 오랜만에 리뷰를 해봐가지고 좀 up돼 있죠, 저희.
예. 예. 예, 진짜 업데이트예요.
<laughs>
그리고 어떻게 어떤 걸로 바꿀까라는 얘기를 하면서 여기 주차장까지 왔어요.
예. 맞아요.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부드러움 그거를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프로 버전, 투어 버전도 있으니까. 예.
예.
포인트를 안 짚어가지고
그러면 저희는 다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프로 버전이랑 투어 버전도 했으면 좋겠어요.
투어 버전도 예.
예, 리뷰도.
그것도 준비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조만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다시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